안녕하세요. 상희꽃사랑꾼입니다. 저희 집에 어, 이 자엽 풍, 풍년화가 꽃을 아주 만발을 했습니다. 꽃이. 그래서 여러분께 자랑해 보려고 영상에 담아 봅니다. 저희 집에서 이 자엽 풍년화가 어, 한 사 년째 저하고 같이 살고 있습니다. 이 자엽 풍년화의 꽃말은요, 정성과 사랑입니다. 이 자엽 풍년화는 이렇게, 어, 한지 같은 그 종이를 얇게 오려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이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얼마나 풍성하고 많이 폈는지 몰라요. 이 자엽 풍년화는 원산지가 중국이랍니다. 중국에서는 이 자엽 풍년화를 홍화계목이라고 부른답니다. 이 자엽 풍년화는 그리고 월동이 안 된답니다. 이 한국의 풍년화가 또 있는데 노란색으로 피는 풍년화가 있습니다. 그 풍년화는 남부에서는 월동이 됩니다. 중부 이북 쪽에는 월동이 안 된다고 하죠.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 아이를 사가지고 키우면서 가을이면은 베란다로 들여서 이렇게 꽃을 보고 있답니다. 원래는 이 꽃이 어, 한 삼, 사월경에 남쪽 지방에서는 꽃이 핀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실내에서는 월동을 하고 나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물을 참 좋아해요. 이 자엽 풍년화는요. 물마름이 조금 있으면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었다가도 금방 꽃잎이 말라 비틀어진답니다. 제가 이제 좀 여행 좀 하고 왔다 싶으면은 벌써 꽃이 그냥 다 말라서 다 우수수 떨어지고 아주 <laughs> 제가 한 두 번의 그런, 음, 경우가 있었답니다.
근데 저희 집에서 이렇게 또 벌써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이 아이는 일 년에 한 두세 번 꽃을 피워주는데요. 꽃을 한번 피고 나면 또 거름을 조금 줘야 돼요. 꽃을 피워주는 반면에 거름을 좀 줘야지 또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준답니다. 제가 지난, 음, 가을에 들여놨다가, 어, 저기 유기질 비료를 조금 얹어줬었죠. 근데 요 아이도 이제 꽃이 지고 나면 분갈이를 한번 해준 다음에 이제 유기질 비료랑 섞어서, 어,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겠어요. 여러분 엄청 예쁘죠? 이렇게 아주 흐드러지게 피었답니다. 여기는 남향 베란다에 제가 이런 풍년화를 둘 만한 곳이 없어서 이런 선반에다가, 선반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두었습니다. 그래서 해도 잘 들고 해서 이 아이가 꽃도 잘 피고 날마다 물을 주다시피 했어요. 따뜻해질 때는 매일매일 물을 줘야 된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배수가 잘 되게 음, 마사라든가 뭐 펄라이트라든가 그런 걸 많이 섞어서 물 빠짐이 좋게 해줘야 된답니다. 어떤 꽃이든지 습하면 꽃이 잘 살지 못하더라고요. 어, 엊그저께 하초랑 사는 집인가 거기에서 보니까 이 풍년화 꽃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어, 그런데 저희 집에 이 풍년화는 진짜 대품이에요. 어, 손가락, 제가 이 굵기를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이렇게 가지는 이렇게 넓고 손가락 굵기가 제 이 검지 손가락, 검지 손가락 굵기 거진 검지 손가락 굵기만 해요.
그리고 가지가 이렇게 많답니다. 가지가 이렇게 많고요. 여기도 이제 꽃이 이렇게 맺혀서 이제 꽃망울이 이렇게 주렁주렁 맺혀 있습니다. 이쪽에도 천장 가까이에 이렇게 크기가 올라가고요. 이 아이는 그리고 어, 삽목도 하고 열매가 맺히면 씨앗이 있다는데 저는 씨앗과 열매는 한 번도 보질 못했답니다. 아, 헬리콥터가 날아가네요. 그렇지만 이 풍년화도 삽목이 잘 된다고 하는데 전 삽목도 한 번도 안 했어요. 한 사 년을 키우면서 한 사 년, 오 년 정도 된 것 같으네요. 저, 제가 이 아이를 들여와서 키우기 지가. 그런데 삽목도 잘 된다고 하는데 아마 이 봄쯤에나 한번 삽목을 한번 시도를 해봐야겠습니다. 요즘은 제가 어, 국화 삽목도 좀 하고 뭐 멀티 살 멀티플로라라고 그것도 삽목을 해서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저기 음, 아, 아, 삭소름 싹소름도 삽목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아이들도 뿌리가 좀 내리는지 꽃망울이 쬐끄만데도 달리더라고요. 아, 제가 이거 풍년화 얘기하면서 또 삼천포로 빠졌습니다. 이 예쁜 풍년화 여러분들 예쁘게 감상해 보세요. 이렇게 망울망울하니 이렇게 꽃망울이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터트린답니다. 제가 눈이 침침한 건지 초점이 안 맞는 건지 이렇게 예쁜 풍년화를 예쁘게 담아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예쁜 풍년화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 잘 키웠죠? 저는.
음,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에 영상 또 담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